동네에 소문난 효부 며느리를 삼십 년간 자랑했는데 하루아침에 모든 걸 빼앗기고 길에 나앉게 된 사연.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흔다섯 박정숙이라고 합니다. 삼십 년간 친딸처럼 의지했던 며느리가 있습니다. 남편을 여의고 유품인 만년필을 며느리에게 준 이후로 이상한 눈빛을 보였습니다. 며느리가 제 모든 재산을 관리하겠다며 서류에 도장을 찍게 했습니다. 무슨 이유인지 확인해 보려고 전에 일했던 운전기사에게 조사를 부탁했습니다. 몰래 조사했더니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결국 며느리가 모든 재산을 빼앗고 일주일 안에 집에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저는 며느리 아버지 묘 앞에 무릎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과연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요?